우리 집은 에어컨이 없어요. 하지만 더위를 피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. 개중에 제가 선택한 방법은 집안에 있는 모든 창문을 다 열어놓고 바람 등지게 선풍기를 세팅해놓고 자기 전에 심형물 보면서 아이스크림 퍼먹는 거였어요. 그날도 내가 잠에 들기 전에 아이스크림을 퍼먹고 있었죠. 근데 뭔가 내 아이스크림에 날아드는 거예요. 뭔가 봤더니 나방이에요, 글쎄. 어떻게 방충망을 뚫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있었어요. 그냥 모기거나 날파리거나 하면 그냥 치우고 먹으면 될 일인데 나방이에요, 나방. 아주 X나게 못생긴 나방이었어요. 아이스크림 위에 눈꽃 빙수에 인절미가루 뿌려놓는 것 마냥 아주 예쁘게 그림을 그려놓더라는 거예요. 하, 그래서 아, 내 이 나방놈들을 내가 전부 다 병신을 만들어주겠다.